이천이십사 년 일본의 출생아 수는 칠십이만 구백팔십팔 명으로 전년 대비 오 퍼센트 감소하며 구 년 연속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. 이 중 일본인 부모에게서 태어난 출생아 수는 약 육십구만 명대로 추정됩니다. 합계 출산율은 일 점 이십 명으로 인구 유지에 필요한 이 점 일 명에 크게 못 미칩니다. 반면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출생아 수는 이십삼만 팔천사백 명으로 전년 대비 삼 점 육 퍼센트 증가하며 구 년 만에 반등했습니다. 합계 출산율도 영 점 칠오 명으로 소폭 상승했습니다. 일본은 이미 이천십 년 이후 자연인구 감소세에 접어들었으며 이천이십사 년 현재 총인구는 약 일억 이천삼백칠십구만 명으로 감소했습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중은 이십팔 점 칠 퍼센트로 고령화가 심화되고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중소기업의 구인난, 소비 감소, 부동산 가격 하락, 연금 재정 악화 등 경제적 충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일본 정부는 출산 장려금 확대, 보육 인프라 확충, 고령자 고용 연장, 외국인 노동자 수용 확대 등 다양한 대책을 시행하고 있으나 인구 감소 속도를 따라잡기에는 역부족이라는 평가가 많습니다. 한국 역시 유사한 문제에 직면해 있으며 일본의 사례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 해결에 있어 중요한 교훈을 제공합니다. 한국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?